신한은행. 이난 손 여기다 놔둬. 손 놔둬. 하나, 둘, 셋, 화이팅!
자기소개해주세요.
네, 토니안입니다. 5살이에요.
막내 자기소개해볼까?
그런데 이런. 더 주안입니다.
쌍둥이야?
네, 얘네랑 같이 놀아요.
오늘 뭐하러 나왔는지 알아요?
몰라요. <laughs>
엄마가 다니는 직장 이름은?
은행!
무슨 은행?
신한은행!
엄마 이름 뭐지? 엄마 이름!
안녕히! 김양이 화이팅! 김양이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을지로 지점에서 프리미어 창구 업무를 맡고 있는 김양희 차장이라고 합니다. <laughs> 사실은 이제 모든 워킹맘들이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또 제 이름을 찾아 나온 그 시간이다 보니까 더 열심히, 더 즐겁게 어떻게 하면 생활할까 늘 고민을 하고 있고, 인플루언서 활동도 하고 매년 챔피언 상을 받으면서 최선을 다해서 <laughs> 열심히 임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성공할 수 있을지 사실 너무 <laughs> 걱정이 많이 되고는 있어요. 2명 나오는 거를 제가 봤는데 그것도 상당히 좀 그렇던데 저희 아이들이 일단은 끝까지 자리에 착석하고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 적 있었잖아.
누가? 나한테 너무
날짜에 엄마 거예요. 머리가 갑자기 하얘졌어.
많은 거? 아빠. 나도 서이
오, 주하나, 안 돼, 안 돼, 안 돼. 주하나, 여기 앉아서. 우리 오늘 1등 하면 뭐하지? 1등 한 사람 뭐하지?
선물 주게.
당연하지. 손주한 뭐 받고 싶어요?
호랑.
호랑이?
나 마이크.
우리 오늘 여기 왜 왔어요?
퀴즈 맞추는 거.
맞아. 엄마가 퀴즈 낼 건데 누가 누가 정답 하고 잘 맞추는지 엄마가 볼게요. 자, 오늘 다 같이 그러면 화이팅 할까요? 하나, 둘, 셋.
둘, 화이팅!
우! 미션 카드가 왔대.
다 모여봐, 다 모여봐, 이렇게.
우리 미션 카드가 왔대. 우리 얘들아.
네. 내 손을 모아봐 다. 다. 왜요? 왜요?
만기.
만디가 뭐예요?
만기가 뭘까? 주하나, 만기가 뭔지 알아요?
이거 찢었어요, 엄마. 만기가 뭐예요?
만기는
네.
어떡하지?
많은 거?
<laughs> 많은 거? 우리 옛날에 리아나 우리 도서관에 가서 책 빌리러 간 적 있었잖아.
또 뺀. 도바. 도바. 네.
간 적 있었잖아.
도바. 네. 나한테 도바. 그게 많이 맞죠?
엄마 거예요. 주안이. 이거 가져가는 게 아니고 이거 퀴즈를 맞춰야 돼요.
경찰서님, 경찰서님, 주세요.
<laughs> 엄마 머리가 갑자기 하얘졌어. 생각이 하나도 안 나. 일단 엄마가 설명해 줄게. 만기는 은행에서 찾으러 오세요 하는 날짜에 리나!
네.
빨리 오세요.
이거 해도.
주안이도 들어봐요.
네.
만기는 리안이가 장난감 백화점에 가가지고 장난감을 빌렸어.
네. 네. 네.
그거를 거기 아저씨랑 약속한 날짜에 다시 갖다 주는 거야.
네. 네.
그 약속한 날짜가 만기인 거야.
네. 네. 네.
알겠어요?
네.
그러면은 만기가 뭔지 리안이가 엄마한테 다시 한번 설명해 봐 주세요.
엄마.
만기가 뭐죠?
엄마. 바꿔가지고. 엄마.
바꿔가지고 가는 거? 너무 어렵지, 리안아. 맞아.
누나도 어려워요.
어렵지. 엄마도 어렵다. <laughs> 주안이는 포기했어.
주원이는
<laughs> 리안아, 빌린 장난감을
잘 갖다 줘야 돼요.
갖다 줘야 되는 날.
네. 네.
맞아. 만기가 뭐라고요?
빌린 걸 시간 맞춰 주기요. 돌려주기요.
맞았어요.
1분 남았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돼. 우리가 도서관에서 크리피 캐럿 책 빌렸지? 그러면 3일 있다가 돌려줘야 돼. 그거를 돌려줘야 되는 날짜 만기라는 거야.
많이 들어본데요?
그러니까 빌린 걸 돌려줘야 되는 그 날, 기간.
네.
리안아, 그러면 그 빌린 거를 돌려줘야 되는 그 마지막 날.
네.
한번 연습해보자.
빌린 걸 돌려주 마지막 날.
정답하고 크게.
정답!
만기란 무엇일까요?
예수님 다 모여버린.
미션 카드가 왔대. 우리 만기가 뭐죠?
엄마.
날짜에 <laughs> 그 약속한 날짜가 만기인 거야.
네. 네. 은행에서 빌려준 걸 돌려주는 마지막 날.
<laughs> 설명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에너지를 많이 쓴 것 같아요. <laughs>
다음번에도 그 세 명이랑 같이 촬영을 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laughs> 얘들아, 사랑하고 지금처럼 엄마랑 아빠랑 할머니랑 우리 행복한 가족으로 잘 살자. 고마워.
진영이 최고! 우리 엄마 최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신한은행 사랑해요.